깜짝이야. 원빈인 줄? 아직 한 가닥 남았다. 자, 너무나 멋있는.
어, 내가 도둑이야! 도둑이야! 도둑, 도둑이야! 도둑이야!
야, 너 이 새끼 죽고 싶어?
아니요?
넌 오늘 뒤졌어, 씨.
아, 아니라니까.
아이씨.
학생, 고마워요. 어, 조심해.
야, 니네 오늘 제사상 살 줄 알아, 씨. 아, 여기 경찰 좀 불러라. 마셔.
네. 아, 난 마끼아또 좋아하는데.
그럼 내놔.
아, 안 마신다고는 안 했는데.
강홍구 신입생?
네.
나는 삼 학년 양홍련이다. 아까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돕는 일은 훌륭했다.
네? 아, 네. 저는 강인호라고 합니다.
운동신경 좋던데 뭐 운동한 거 있니?
아니요, 없는데요.
너 유도해볼래?
유도요?
어.
하, 운동은 별론데요.
그래? 아쉽네. 뭐 좋은 몸인데.
어, 입학식. 선배는 학교 안 가요?
가야지. 그래. 학생은 지각하면 안 되지. 가볼까?
어, 어! 어, 같이 가요!
안녕? 난 철수야. 공동중학교 장철수.
어, 안녕. 난 강인호.
어디 중학교 나왔어?
인천에서 왔어. 서안중학교라고.
멀리서도 왔네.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. 내가 여기서만 한 십오 년? 아니 십육 년인가 살았다. 떡볶이는 역 앞에 있는 데가 제일 맛있고 당구장은 요 앞 사거리 있지. 거기서 오른쪽 삼 층에 있는데. 왜 그래?
오늘 진짜 힘들다.
뭔 소리야. 그래, 그래서 인천에서 여기까지 강호고 한번 먹어보려고 온 거야?
어? 뭘 먹어?
아이 새끼 다 알면서 그게 강호고지. 최강 남자의 타이틀을 가질 수 있는 거. 아니야? 무슨 말인지 몰라? 진짜 몰라? 그럼 여긴 어떻게 왔어?
어떻게 오긴 집에서 가까우니까.
이 새끼, 아이고. <clears throat> 들어봐 친구. 안녕? 이 새끼 존나 멋있네? 난 철수야. 얜 인호고. 어디서 왔어?
이진성이야. 형산중학교.
형산중이면 거기 존나 빡센데 아니야? 어쨌든 반갑다. 보면 볼수록 이 새끼 진짜 스웩 넘치네. 아유, 넌 헤어가 그게 뭐냐?
그때 괜찮아? 아, 신경 좀 썼지. 이게 레전드 머리라고.
우선 괜찮지 않아. 뭐 돈 주고 했어? 그리고 리젠트겠지 새끼야. 당장 감아라. 여기서 너 그러고 있으면 일진이고 나발이고 왕따 되기 딱이다.
진짜 이상해?
진성아, 우리 시골 친구에게 정직하게 한마디 해줘라.
이상해.
야, 나와. 한판 붙자, 씨발. 친구야, 너 혹시 귓구녕에 족박았니? 이 씨발놈아? 나오라고, 이 개새끼야. 바빠! 와, 존나 야리네. 한따까리 하냐, 이 씨발놈아?
야, 진성아 그만해 그만. 얘 죽겠다.
조용히 지내자.
오, 겁나 시크한데 개멋있네?
폼은 좀 나는 것 같네.
그치?
폰? 폰 우리 비니 오빠가 최곤데. <laughs> 우리 오빠 보고 싶다. 우리 오빠 찾아보.
죽음의 세대 쌍두마차로 불리는 강북의 한정필, 강남의 지현우, 뭐 이런 애들 외에도 한 열 명 정도 네임드들이 쫙 깔려있는데 전부 탑에 들만한 실력이라서 완전 혼돈의 도가니탕. 게다가 그 쌍두마차도 당한 적이 있다고 해.
도깨비?
아, 그렇지. 도깨비. 도깨비는 내가 또 잘 알지. 홀연히 나타난 이 도깨비라고 불리는 놈이 죽음의 세대를 이끄는 쌍두마차를 하나씩 박살내버렸다는 거 아니야.
도깨비?
아, 도깨비 티를 입고 있어서 그렇다는데 이름이 뭔지 학교는 어딘지 아무도 몰라. 바람같이 나타나서 바람같이 사라졌단다. 강호고의 죽음의 세대. 그리고 도깨비. 곧 폭풍이 몰려올 거야.
어? 전진중학교.
씨발. 오, 씨발. 양씨 새끼. 아, 씨발 새끼. 좋아. 씨발라마. 씨발라마. 와봐. 와봐, 이 씨발 존만한 새끼야. 씨발 새끼야. 씨발놈아. 이 씨발 개새끼야. 아, 씨발 개새끼야. 씨발놈아. 씨발. 아우. 씨발. 아, 씨발놈아. 일어나, 씨발 존만한 새끼야. 씨발. 이런 씨발놈아. 야! 내가 일반의 양형태다. 어? 내일부터 부르면 바로 튀어와라. 가자.
아까 고생했다.
고생했다, 씨발 족밥 새끼.